존경하는 오천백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승호가 보는 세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지금 포항, 포항 앞바다, 포항 영일 신항만 어, 어, 바닷길 어, 탐방로로 지금 어, 걷고 있습니다. 어, 뒤에 보이는 어, 동해 바다 어떻습니까? 멋있죠? 저것이 바로 영일 신항만입니다. 영일 신항만. 저 뒤로 보이는 것이 어, 영일 신항만입니다. 자, 저쪽에 어, 저 앞에 어, 걸어가는 어, 사람이 바로 저의 사랑하는 아내, 내 사랑 꽃님입니다. 꽃님. 저쪽에 어, 보이는 것이 저것이 바로 영일 신항만이고, 어, 영일 신항만 어, 여객선 터미널, 어, 터미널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저 건너 보이는 산이 저것이 바로 호미곶, 우리가 그 호랑이 꼬리 있지 않습니까? 저것이 바로 호랑이 꼬리입니다. 저 산과 저 산과 어, 저 건너 저 산에서 이쪽으로 여기 보이는 산, 양쪽 산이 바로 어, 한반도, 한반도 어, 호미반도입니다. 호미반도. 바로 호미반도입니다. 이것이 쭉 저기서부터 쭉 돌아가면서 저것이 바로 호미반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여기 뭐 횡단대교가 지금 필요한데, 어, 지금 국가, 어, 어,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어, 어, 영일만 횡단대교는 어, 반드시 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하고, 어, 포항의 어, 발전, 이 대한민국의 발전, 어, 지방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영일만 횡단대교는 필요하다. 어, 저는 어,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손성호의 아내, 어, 칠십팔억 중에 단 한 사람입니다. 칠십팔억, 칠십팔억 지구인 중에 딱 단 한 사람, 어, 손성호의 어, 짝지. 우리는 영원한, 영원한 나의 동반자, 아, 내 사랑 꽃님. 현숙한 아내죠. 이름이 현숙이 현숙. 이름도 이쁘죠. 현숙. 어, 꽃님은, 꽃님은 어, 제가 어, 지은 애칭입니다. 애칭. 와, 이 자연석 보이죠?
자연석. 와, 정말 멋집니다. 이 자연석. 이 자연석도 어떻게 뭔가 어, 이름을 어, 붙여가지고 어, 그래서 이것도 어, 하나의 어, 관광 상품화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이렇게 어, 만들어지기가 쉬운 일이 아닌데. 자, 우리 수도권에 계신 분들 파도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 건너 보이는 곳이 바로 호미반도, 호미반도입니다. 호미반도. 어, 저기에서 저 호미반도까지 원래 영일만 대교를 어, 어, 건설하기로 계획을 했으나 어, 저쪽에는 수심이 너무 깊어요. 어, 수심이 너무 깊어서 어, 그래서 저기는 이제 영일만 대교를 할 수가 없고 해서 부득이 어, 어, 계획이 어디로 설계 변경됐느냐면은 바로 저 건너 저 건너 임곡에서 저 보이는 곳이 바로 포항시 남구 임곡면에서 이 포스코, 포스코 보이죠? 포스코 옆으로 해서 어, 저쪽으로 어, 연암동 일로 이제 가로질러서 바로 여기에다 이제 영일만 대교를 어, 건설할 계획을 세웠었는데, 아, 우리 지역의 포항 지역의 어, 국회의원들이 지금까지 어, 십오 년, 약 십오 년이 넘도록 영일만 대교를 정치적으로만 이용해 먹지 뭐 하나 한 거 없어요. 그리고 일 년에 뭐 예상을 받아오는 거, 뭐 경제, 경제성 조사, 뭐 교통량 조사, 예비 타당성, 뭐 이런 기타 등등 이런 예산을 수십억, 일회에 보통 뭐 이십억씩, 십억씩 이 받은 돈이 어, 이 내역을 한번 들여다봐야 됩니다. 도대체 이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여졌는지, 뭐를 조사를 했는지를 우리 오천백만 국민들이 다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그 오늘 아, 산책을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시간만큼은 뭐 정치적인 얘기를 사실 하면은 안 되는데, 저 사랑하는 아내와 둘이 같이 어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아, 이거 우리 꽃님이가 저 가다 또 서서 뒤로도 뒤돌아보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어, 저는 어, 이 나라를 어, 올바로 어, 이끌어 가야 할 막중한 사명감을 가지고 태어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모든 것을 어, 국가 운영과 연관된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존경하는 오천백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성호보는 세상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김미경 교수님께서 어, 폐에 어, 기저질환이 있다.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봉사를 계속 해왔습니다. 아, 저도 오늘 어, 고백하건대 사랑하는 저희 아내 어, 이현숙, 내 사랑 꽃님도 기저질환이 있습니다. 그 기저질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훌륭한 대통령을 세우기 위해서 함께 서울을 뛰어다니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하, 때로는 제가 어, 밤늦게 운전할 때 저 대신 또 운전도 해주고, 참 이렇게 정말 훌륭한 아내죠. 우리 어, 김미경 어, 교수님 못지않은 훌륭한 어, 아내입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고, 아, 이렇게 어, 운동을 지금 우리 집사람은 어, 무슨 어, 기저질환이냐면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인데, 아, 근데 어떻게 됐는지 어, 운동을 땀을 조금만 흘리면은 온몸에 그냥 막 그 알레르기로 막 가려워서 막 미쳐요. 사람 못 살아요. 그 가려움, 가려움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운동을 잘 못했습니다. 운동을 잘 못했고, 그러나 이거를 더 극복하기로 본인 스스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 병원에서도 무조건 운동을 해라. 하루에 최소한 만 보 이상을 걸어라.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서 그거를 며칠 전부터 사랑하는 아내가 그렇게 실천에 옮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남편으로서 같이 걸어가야겠다. 같이 함께 하는 것이 맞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거 얼마나 이쁩니까? 아, 이뻐 죽겠습니다. 사랑해. 아, 우리 꽃님입니다. 인사해요, 꽃님.
안녕하세요.
예. 어, 오천, 칠십팔억 중에 딱 한 사람입니다. 칠십팔억 명 중에서 어, 제가 어, 선택한 저의 아내입니다. 아내.
여기가 바로 포항입니다. 포항. 어, 저쪽에 보이는 곳이 바로 어, 호미반도, 호미반도입니다. 어, 저 앞에 보이는 곳은 바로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포항 하면은 포스코를 어, 떠올릴 수 있죠. 저것이 바로 포스코입니다. 저는 지금 죽천에서 어, 지금 죽천 <clears throat> 바닷가 위에 어, 산책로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 제 뒤에는 어, 꽃님이가 따라오고 있죠. 아, 너무 좋아요. 야, 이렇게 아, 운동이 이렇게 좋은데 제가 자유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그 사무실에서 책상에 앉아가지고 <clears throat> 뭐 유튜버 방송한다고 어? 동영상 뭐 이렇게 편집하고 업로드 하려고 하니까 속도가 많이 어, 느리죠. 그래서 뭐 편집도 잘못하면은 어, 멧돼지 숨어지요? 괜찮아. 여기가 요즘은 이제 어, 멧돼지가 멧돼지가 더 번식률이 높죠. 그래서 멧돼지로 인해서 어, 사람들이 많이 더 다칩니다. 자, 저기를 한번 보세요. 자, 저것이 바로, 야, 여기 좋네, 꽃님아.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다, 그치, 자기야? 와, 이렇게 좋은 것을 내가 그동안 자기랑 함께 이렇게 하지 않아서 미안해요. 자기야, 자, 이렇게 해봐. 어, 여기 있어봐. 오빠랑. 어? 어떻습니까? 아, 우리 어, 사랑하는 아내와 이렇게 있으니까 멋있죠?
전혀.
전혀라고?
아.
아, 사랑해. 가서 이거 해서 배터리 다 다녔다. 어. 어, 여기가 바로 포항 연암동, 어, 포항 북부 어, 영일대 해수욕에서 조금 더 어, 북쪽으로 올라오면은 어, 지금 현재 공사 중입니다. 어, 여기는 연암 어, 스카이 어, 워크입니다. 스카이 워크. 어.
어, 이렇게 하늘 위로 이렇게 걷지요. 바다 위를 이렇게 지금 멋있게 공사 중인데, 어, 여기에도 지금 여러 가지, 어, 제 눈에는 지금 벌써, 어, 부실공사와 이런 것들이 벌써 다 제 눈에 보입니다. 이 손성호의 이 포항 이글, 제가 포항 이글인데 포항 이글의 독수리의 눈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상당히 앞으로, 어, 나중에 완공이 되고 난 뒤에 문제를 제가 지적하기 전에 지금 빨리, 어, 부실공사를, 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바로 스카이워크에서 보이는 곳이 저기가 바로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포스코, 포스코는 또 야경이 또 아름답습니다. 예, 저쪽에, 어, 불빛이 화려한 곳이 바로, 어, 연암동, 어, 카페, 어, 밀집 지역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어, 보이는 곳이 제가 좀 줌을 당기겠습니다. 저 주황색 불빛 있는 거 삼 층 건물이 바로, 바로 바다원회 횟집이에요. 포항에서 유명한, 어, 횟집입니다. 아, 그리고 저 회를 한 사람 드시고, 어, 어, 티 한 잔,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포항 포스코를 구경하면서 포항 또 투어를, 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음, 아, 우리 꽃님이가 지금 열심히, 어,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 꽃님의, 어, 건강을 위해서 아주 <clears throat> 귀엽게 잘하고 있어요. 꽃님아, 어? 너무 귀엽죠? 아유, 어쩜 저렇게 귀엽게 이쁘게 운동을 저렇게 잘할 수가 있을까요? 제가 남편이 되고 남편이 되고 그동안 어, 국가와 민족과 인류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다 보니까 어, 제가 어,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게 너무 제가 무심했습니다. 그래도 어, 이렇게 어, 불만, 어, 불평불만을 어, 틀어놓지 않고 묵묵히 어, 저를 믿고 어, 따라와주고 어, 이렇게 한 어, 저의 어, 사랑하는 아내입니다. 아, 너무 어, 제가 이뻐 죽겠습니다. 이뻐. <laughs> 너무 이뻐, 귀엽고. 자기야, 이제 오늘 오늘 오사마리 인사. 자, 아, 오늘 우리 어, 어, 성우가 보는 세상의 어, 유튜브 방송은 오늘 우리가 어, 포항 바닷가에서 힐링하는 것으로 오늘 유튜브 방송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감 인사 우리 꽃님, 마감 인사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laughs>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아유, 어떻게 이렇게 마무리 멘트도 이렇게 이쁘게 잘할까요? 자, 멋진 행복한 저녁 되세요. 안녕.